그래, 원래 이 글러브는 그렇게 쓰는 글러브야. 난 그렇게 써야지. 내가 맞춰야지. 왜, 왜 그럽니까? 예. 주인이 누굽니까? 사람입니다. 예. 사람에 맞게 길을 들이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충분히 그럴 수도 있고요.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어, 저는 항상 그래요. 글러브 길들이기라는 게 사용하는 사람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뭐 이 글러브 패턴이 뭐 이렇게 길들여야 되고 그런 게 있다 하-, 할지라도 사용하는 사람이 편해야 되고 사용하는 사람이 잘 잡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게 길들이기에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요. 안녕하십니까, 가족베이스볼 방그더준입니다. 오늘 글러브는 롤링스의 가장 히트? 가장 히트다 히트? 어, 어떻게 보면 롤링스의 가장 대표적인 모델 중에 하나죠. 바로 티티투. 네, 티티투 모델인데 이 사실 티티라는 딱 의미가 여기 써져 있어요. T T U L O W T, 딱 봐도 선수 이름처럼 보이죠? 예, 예, 트로이 툴로위츠키, 툴로 위, 툴로위츠키 선수? 위츠키 선수 모델인데 어, 이름이 정말 어려워요. 저는 항상 느끼는 거는 이름도 어렵고 이 글러브도 어렵다 라는 생각이에요. 항상. 제가 알기로 이 패턴 자체가 이 선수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기존에 어떤 그 예전에 더 선배죠.
선배였지.
그 선수 패턴을 그대로 갖고 와서 본인 이름을 써서 이렇게 패턴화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딱 툴로위츠키 선수 게임 모델이에요. 예, 게임 모델 딱 글러브입니다. 우선 가죽은 그 호인, 예, 호인 회사의 가죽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뭐 그냥 어, 가죽 촉감이 뭐 그렇게 뭐, 뭐 엄청 좋고 막 그러진 않아요, 사실. 근데 다만 어, 진짜 내구성이 뛰어난 그런 가죽이라는 게 좀 느껴질 정도로 약간 거친 느낌의 가죽? 약간 촉감이 좋은 그런 가죽이 아니라 거친, 예, 거친 느낌의 가죽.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티티투 패턴이 보시면 정말 얕아요. 글러브 자체가 보시면 딱 봐도 얕죠. 얕으면서 예, 여기가 이제 힌지 쪽에 보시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네 개로 돼 있죠. 그래서 포구면이 손가락 쪽으로 넓으면서 얕은 패턴. 예, 제 글러브 패턴 중에서도 굉장히 얕고 포구면이 넓은 이런 패턴이 있는데 제 브랜드 글러브 패턴보다 이 티티투 패턴은 보시면 엄지가, 엄지가 더 위로 올라가는 약간 그런 느낌의 글러브입니다. 어, 그냥 자연스럽게 만약에 글러브 생긴 대로 길을 들었을 때는 어, 이렇게 약간 비틀각, 예, 비틀각 느낌의 글러브예요, 사실. 네, 툴로위츠키 선수도 이 글러브를 이일일로 사용을 해요. 이 글러브를 이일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 게 어, 일본 브랜드들이 좀 얕은 패턴이 많은데 뭐 예를 들어 아이피, 대표적으로 아이피 셀렉트 예를 들게요. 아이피 셀렉트를 이일일로 끼는 사람은 저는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왜냐면 얕은 패턴의 장점을 살려서 넓은 포구면, 예, 받침대 역할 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끼고 검지를 누르면서 예, 포구면을 넓게 넓게 만들면서 어, 받쳐서 잡는, 받쳐 잡는, 빨리 빼는, 예, 그런 스타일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많이 쓰는데, 그럼 이 선수는 왜 이일이를 썼을까 생각을 해보면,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엄지가 많이 올라가는 패턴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일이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엄지가 하나하나보다는 내려가는, 내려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어, 이러면 훨씬 더 밑에 부분의 포구면도 제가 잘 사용을 할 수 있으며, 어, 또 이 볼집 밑에도 안정적으로 catching이 되지 않나, 예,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일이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사실. 그래서 이일이를 사용해서, 어, 엄지가 좀 약간 내려가는 그 형태에서 안정적인 catching, 예, 특히 이런 밑부분. 왜냐면 이쪽, 이 한 부분으로만 공을 잡는 거는 글러브의 역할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없잖아요. 모든 포구면의 공간을 다 사용해서 공을 잡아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글러브가. 지금 이게 사실 좀 뭐 글러브를 좀 사용을 일 차적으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글러브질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라인이, 이, 이 길각 라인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게, 이게 넓은 포구면인데 지금 이쪽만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잡혀져 있는데, 이 라인만 이렇게 라인만 쓰면 이런, 이런 부-, 이쪽 부분들은 이 손가락 밑에 부분의 포구면들을 다 사용을 할 수 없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어, 라인을 훨씬 더 넓게, 예, 넓게 잡아서, 어, 그렇다고 뭐 완전 이 힌지를 살려갖고 막 이렇게 라인 잡아버리면 안 되겠죠. <laughs> 예, 그래도 넓게, 예, 어느 정도 이 모든 포구면을 사용할 수 있게끔 라인을 형성을 해서 이 글러브의 역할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게끔, 어, 길들이기를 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어, 저는 항상 그래요. 글러브 길들이기라는 게 사용하는 사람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뭐 이 글러브 패턴이 뭐 이렇게 길들여야 되고 그런 게 있다 하-, 할지라도 사용하는 사람이 편해야 되고 사용하는 사람이 잘 잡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게 길들이기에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고객님의 요구사항에 맞게 좀 길을 드릴 건데, 뭐 빨리 빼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부드럽고 잘 잡히게끔 해주세요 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 그 요구사항에 맞게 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TT2 모델 길들여 봤는데, 어, 일단 호인 가죽에 대한 느낌은, 어, 정말 질기다. 예, 질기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요. 예, 공을 잡을 때도 그냥 폭, 약간 폭신폭신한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예, 약간 미국 그 글러브들의 약간 특징이죠. 약간 뭔가 부드러움의 강함? 예, 그런 느낌입니다. 어, 나는 부드럽지만, 나는 폭신폭신하지만 나는 강해. 어, 나는 밀리지 않아.
약간 그런 느낌의 가죽이에요. 예, 그리고 패턴 자체가 보이시죠? 예, 진짜 얕은 패턴, 포구면이 넓고 얕은 패턴, 거기다가 엄지가 올라가는 형태인 글러브입니다. 그래서 저는 길을 들일 때 엄지를 최대한 낮춰서 작업을 해드렸고요. 어, 너무 얕은 패턴보다는 적당한 좀 볼집을 만들어줘서, 예, catching이 잘 이루어지게끔, 예, 그런 식으로 길을 들였습니다. 예, 길들이기는 너무 잘 됐고요. 뭐 땅볼 같은 것도 잘 박힙니다. 깊게. 땅볼 같은 경우도 잘 잡히고요. 끝에도 괜찮고. 예, 저는 항상 길들이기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거는 쓰는 사람 마음이고 길들이는 사람 마음이겠죠. 근데 그건 있다고 생각해요. 손님이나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방향성으로 길을 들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쓰는 사람 본인이 어떤 게 편하고 어떤 게 자기한테 잘 맞는지 그건 확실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단순히 이 글러브, 글러브가 생긴 패턴에 따라서, 글러브의 특성에 따라서 길을 들인다? 어, 저는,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글러브를 따라갈 게 아니라 글러브가 사람을 따라가게, 예, 하는 게 중요하겠죠. 한 시대를 풍미했던 이런 글러브였는데 앞으로도 티티투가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이 영상이, 예, 앞으로 혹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좀 참고가 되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네요. 예, 이렇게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가족 베이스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